얘네들이 뭐 신혼 때 뭐 갑자기 이혼한다고 막 싸우거나 그러면은 그 상황 자체가 엄청나게 짜증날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오늘도 출근한 자본주의노예 자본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신축 아파트를 분양받아서 지금 신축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이제 와이프가 단지 내 어린이집을 애기를 보내기 시작을 하면서 애기 친구들 엄마들이랑도 좀 많이 친하게 지내더라고. 그러면서 알게 모르게 이제 남의 집 사정들에 대해서 조금씩 귀에 들려오는 게 있는데, 애기 엄마 친구들도 제 와이프랑 거의 나이대가 비슷비슷해요. 애기 나이가 같다 보니까 결혼한 시기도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 단지 안에 엄마들끼리 모여있다 보니까 이게 기싸움이 장난이 아니거든. 일단은 처음은 평수로 기싸움을 합니다. 그리고 기싸움이 끝나고 난 뒤로는 이제 자가냐 전세냐 이걸로 또 기싸움을 하고 있거든. 내가 보기엔 되게 바보 같은 짓인데 어쨌든 그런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전세인데 자가인 척하는 엄마들도 굉장히 많고, 자가긴 자가인데 자기네들 명의가 아닌 엄마들도 엄청나게 많아. 저는 생각하지 못했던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엄마들 나이가 대부분 뭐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 정도 된단 말이야. 나이 삼십에 집을 사봐야 얼마나 많이 사봤고 얼마나 많이 팔아봤겠어. 경험이 없단 말이야. 제가 말씀드리는 이 경험이 없다는 거는 앞으로 닥칠 세금에 대해서 전혀 무지하다는 거예요. 뭐 그럴 법도 한 게 누가 안 알려줬거든, 여태까지 살면서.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분양가가 삼억 이천이었는데 지금 호가가 십일억 정도 하더라고. 또 올랐어, 일억이. 실거래가도 육억에서 칠억 정도로 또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으니까 어떤 애기 엄마가 시아버지가 해준 이 신혼집에서 살고 있었는데 집값이 계속 오르니까 빨리 다른 데로 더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가야겠다, 지금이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해서 옆 단지에 좀 좋은 아파트를 계속 보다가 이제는 자기들 명의로 집을 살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먼저 시아버지한테 동의를 구하고 이 집을 빨리 처분을 하고 다른 집을 살게요 라고 얘기를 했어. 그 애기 엄마가 우리 아파트를 얼마에 팔았고 또 이사갈 집을 얼마에 샀는지 정확하긴 저는 몰라요. 대충 이 집을 육억에 팔고 다른 집이 육억 오천인데 오천만 원만 더 대출을 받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우리 집 육억에 팝니다. 오케이, 도장 찍었어. 그 다음에 저 집도 육억 오천에 살게요 라고 도장을 딱 찍어버렸어. 근데 문제는 시아버지가 이주택자인 거야. 시아버지도 건실하게 계속 일만 해오시던 분이어서 이런 양도소득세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으셨던 거예요. 삼억에 집을 사서 육억에 이걸 파는데 삼억을 벌었잖아. 뭐 양도소득세 얼마 나가겠어, 몇백만 원? 그래 내줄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겁도 없이 이 집을 팔아버린 거야. 그렇게 양도소득세가 못해도 사십 퍼센트는 나왔을 겁니다. 육억짜리 집을 팔고 육억 오천짜리 집을 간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오천만 원만 대출을 받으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양도소득세가 사십 퍼센트가 나오게 되니까 뭐 대충 계산했을 때 양도소득세 한 일억 이천 정도 냈겠죠. 거기에 복비 들지, 이사 비용 들지, 그 다음에 뭐 다른 취등록세도 들 거고, 오천만 원만 대출을 받고 다른 아파트로 이사를 가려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는 이억 정도를 대출을 더 받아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냥 좆된 거지 뭐. 명의를 미리미리 바꿨어야 되는데 이런 경험이 전혀 전무하다 보니까 아예 대책을 세울 생각조차 안 한 거야. 근데 나도 아기를 낳고 지금 생활을 하다 보니까 시아버지 쪽도 조금 이해는 가. 애가 결혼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열심히 모은 돈 가지고 집을 한 채 해줬어. 근데 요즘에 이혼율이 너무 높다 보니까 집을 해줬는데 얘네들이 뭐 신혼 때 막 갑자기 이혼한다고 막 싸우거나 그러면은 그 상황 자체가 엄청나게 짜증날 거 아니야. 그래서 명의는 나중에 바꿔줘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따른 해결 방안인데, 신혼이신 분들은 이 취등록세 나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하루라도 빨리 본인 명의로 바꾸시는 게 최우선이고, 그 취등록세 천만 원 나가는 거 아까워하지 마세요. 나중에 훨씬 더 양도소득세 내기 싫으면은. 그리고 시아버지는 이제 자식들한테 집을 해줄 때 처음에 내 명의로 샀더라도 일단은 애들 명의로 먼저 바꿔주는 게 제일 최우선이야. 그렇게 집 명의를 바꿔주고 나서 근저당을 최고치로 잡아버리세요. 그러면 자식들이 이혼을 해도 나중에 집을 뺏길 일은 없습니다. 꼭 시아버지만 예를 드는 게 아니라 처갓집에서도 집을 해줄 수 있잖아. 처갓집도 똑같아요. 나중에 애들이 이혼하고 뭐 집을 뺏기네 마네 막 이런 소리 할 것 같으면은 집을 먼저 해준 다음에 명의 바꾸고 처갓집에서 이 근저당을 최고치로 걸어버리세요. 남녀 갈등 조정한다고 또 페미들이 개떼같이 몰려올까봐 미리 말씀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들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